자, 저희는 빠르게 마지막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이혜훈에 대한 재산이 지금 이제 국회에 넘어가서 인사청문 요청안에 보면 들어갔는데 본인과 가족 명의 재산이 175억이랍니다. 175억. 와. 근데 10년 전에 신고했던 재산은
65.
65.
65억이죠.
예, 예.
65억. 야, 근데 이게 10년 만에 재산이 110억이 늘었습니다. 110억이.
이야.
대단합니다. 아우, 비법을 좀 알고 싶긴 한데 도대체 <laughs> 어떻게 늘렸는지. 그런 한편으로 보면 아, 그래서 이분을 기획예산장관으로 세웠구나.
예.
이게 검증하잖아요.
아.
야, 개인 재산을 이렇게 단기간 내에 빨리 늘린 분이 국가 예산을 얼마나 빨리 늘겠느냐. 저는 그것 때문에 아마 이분을 픽한 게 아닌가.
과연 그랬을까요?
<laughs>
<laughs> 근데 보니까 뭐 김병기 의원도 전에 뭐 본인 장미 아파트 뭐 알뜰살뜰 모아가지고 했다 그러는데 이 이혜훈 의원도 보니까 지금 뭐 나오는 게 투기 의혹이 있잖아요.
네.
일단 그 영종도 땅 그것도 3배 남겼다.
영종도 땅.
이분은 보통 손만 대면 3배인가 봐요.
네. 와.
영종도 땅 투기 의혹도 있는 거고 심지어는 그 아들이 셋이 있는데 셋 명의로 무슨 대부업을 했다는 겁니다.
기가 막혀요.
대부업. 이게 고리대금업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 아들 명의로 대부업을 했다는 것이니까 이건 알뜰살뜰 정도가 아니라 돈 되는 거는 정말 다 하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이렇게 재산이 많은 분이 어디 해외 가는데 업그레이드 하는데 그걸 왜 내가 하냐고 막 짜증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정신으로 해야 돈이 모이나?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
그러니까요. 저는 그래서 처음에는 뭐 잘 모르고 한 거 아니야 싶은데 이게 보니까요. 저거 검증동에서 다 받고 했잖아요.
네.
저 정도는 다 파악이 됐어요. 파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명을 강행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이재명의 지난번에 우리가 여기서 분석한 것처럼 고도의 그 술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청문회까지는 무조건 간다.
네.
예. 니들이 5번이나 공천한 사람의 민낯이 이거다.
네.
뭐 이거를 꼭 보여주려고 그러지 않겠는가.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진짜 이게 지금 보좌진들이 하는 게 보니까 특히 서울시 의원들 같은 경우 지역구 그 같은 경우는 뭐 임신한 이 직원들한테 뭐 저걸 해서 그냥 유산할 뻔했다는 등 뭐 이런 이야기까지 지금 뭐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지금 오늘만 공개된 것만 하더라도 아, 기가 막힙니다. 특히 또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도와주세요. 뭐 이런 또 문자도 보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염치가 있지. 어떻게 저런 문자를 보내요? 예? 야, 진짜 자기 행실을 보면 기가 막힌데 저걸 또 저렇게 도와달라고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구명운동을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까지 지금 뭐 그냥 파도 파도 아주 미담이 아니라 파도 파도 갑질입니다, 진짜. 예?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장관으로 된다? 아유, 아마 TV 나오면 아마 국민들 다 TV 끌 것 같아요. 빨리 결단해야 됩니다. 결단하지 않으면 본인뿐만 아니라 뭐 이제 본인 재산 많이 모아놨잖아요. 앞으로 쓰실 거 충분하니까 그냥 남편은 저 피아노 치고 우아하게 본인은 뭐 어디 뭐 소리 질 거 없으면 산에 가서 혼자 소리 지르든지.
네. 아니, 그러니까 이혜훈이 정말 영리하다면 본인이 여기서 자진사퇴를 전격 선언해 버리는 게 본인의 데미지를 그나마 줄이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청문회까지 가갖고 탈탈 다 털린 다음에 이제 이재명 세력으로부터도 용도 폐기당하는 거. 그걸 안 보려면 지금 내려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될 거예요. 예, 욕망의 열차가 그 스탑을 몰라요.
네. 네. 이분의 욕망은 아무도 제어하지 못합니다.